네, 안녕하십니까. Joshua Tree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유대력으로는 오천칠백팔십오 년 시반월 육일 샤부옷이 되는 날입니다. 샤부옷은 우리말로 오순절 또는 칠칠절로 번역되죠. 히브리어 샤부옷의 직역은 칠칠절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왜 오순절이라고도 부를까요? 오순절은 오십 일째 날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안식 후 첫날, 무교절 안식 후 첫날부터 오멜 카운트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 유대력 또 유대 날짜, 시간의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유대력과 또 모아딤의 시스템을 보여주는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에 보시면 왼쪽은 유월절이 있는 니산월, 즉 유대력 첫째 달에 있는 절기 시스템이고, 오른쪽은 일곱째 달 티슈레이월에 있는 절기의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산월은 유월절이 있고 티슈레이월은 초막절이 있습니다. 물론 초막절 안에는 나팔절과 속죄절이 포함되어 있죠. 이 두 개의 절기는 마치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시스템적으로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이고요. 이 그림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앞으로 저의 강의나 이미 올려져 있는 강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다면 이 그림을 캡처해 두셨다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니산월 십사 일이 유월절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날 오후 세 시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날 그 시간에 돌아가셨죠. 페사흐 전체로 보면 페사흐 일이라고 하고, 이 십사 일이 끝나는 저녁과 십오 일이 시작되는 저녁은 붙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시간의 특징이죠. 십오 일부터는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페사흐 이 일째지만 무교절로 따지면 무교절 첫째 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 여섯, 일곱째 날에 도달할 때까지 무교절 칠 일간을 지냅니다. 이때 샤밧이 두 번 오는데요.
무교절 첫째 날 샤밧, 이것은 주간 샤밧이 아닙니다. 절기 샤밧입니다. 일곱 개의 절기 안에는 일곱 개의 샤밧이 있는데 그것은 주간 샤밧과 상관없는 절기에 오는 샤밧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무교절 안식 후 첫날 또는 다른 성경에서 안식 후 첫날이라는 개념은 바로 무교절 안식 후 첫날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식일을 지내고 첫날은 언제입니까? 네, 니산월 십육 일을 말하는 거예요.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페사흐 전체의 기간으로 보면 페사흐 셋째 날이 무교절 둘째 날이면서 네, 이때를 안식 후 첫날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이때부터 즉 안식 후 첫날인 니산월 십육 일부터 오멜 카운트가 시작되는데요. 칠 일씩 일곱 번을 카운트합니다. 그럼 칠 일을 카운트하면 며칠이 되나 한번 봅시다. 십육 일부터 카운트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칠 일째가 되는 날이 바로 니산월 이십이 일이 되는 거예요. 페사흐 전체 기간으로 보면 팔 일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페사흐 팔 일째다라고 말합니다. 아까 제가 초막절이 있는 일곱째 달과 거울처럼 붙어있다고 그랬죠. 반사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장막절 일곱째 날을 지나서 여덟째 날이 되는 날을 쉐미니 아체렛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팔 일째, 이것은 장막절 전체 기간으로 보면 팔 일째가 되는 거죠. 이 쉐미니 아체렛과 페사흐 팔 일째인, 즉 오멜 카운트를 한 사이클 돌렸을 때 오는 그 팔 일째, 이것이 반복돼서 일곱 번 반복돼서 오는 샤부옷, 이 세 개의 개념이 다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팔 일째에 관한 계시예요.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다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샤부옷은 미래에 올 쉐미니 아치렛에 관한 모아딤의 그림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셋째 날 니산월 십육 일을 기준으로 오멜 카운트가 시작되는데요. 이 셋째 날을 초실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보리 이삭을 추수하는 시점이고, 이때 보리 이삭 한 단을 하나님께 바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보리 이삭 한 단은 결국 예슈아를 상징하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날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안식 후 첫날은 일요일이 아니라 니산월 십육 일, 예, 이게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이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오멜은 보리 곡식 한 단을 의미합니다. 이때가 유월절이기 때문이죠. 오멜 카운트는 만 사십구 일까지 카운트하는데요. 일곱 날을 일곱 번 카운트한다라고 했을 때 칠칠은 사십구, 즉 사십구 일을 센다고 했을 때는 칠칠절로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샤부옷은 실제로 그 다음 날 오기 때문에 오멜 카운트가 끝난 오십 일째 되는 날이 바로 샤부옷이 되는 거예요. 아, 요거를 다시 한번 올해 사월달 이 샤부옷이 있는 달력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니산월 십사 일이 유월절 시작되는 저녁이고, 어, 니산월 십오 일이 시작되는 저녁과 붙어 있다고 그랬죠. 니산월 십사 일이 끝나는 저녁과 니산월 십오 일이 시작되는 저녁이 붙어 있고, 이때부터 무교절 첫째 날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교절 둘째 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인 니산월 십육 일이 되는 거죠. 이때부터 오멜 카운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메르 데이 원이라고 여기 써 있죠. 오멜 카운트 원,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까지 카운트를 하면 이게 페사흐 전체 기간에 한해서 여덟째 날이 되는 거예요. 이게 샤부옷을 지금 상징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일곱 번 반복하면서 그 샤부옷에 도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초막절 여덟째 날 쉐미니 아체렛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절기가 과거와 미래를 서로 연결하면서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칠칠은 사십구 일에 도달하면 샤부옷이 아니라 이제 그 다음 날인 오십 일째, 예, 오십 일째에 도달하면 샤부옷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저녁과 저녁이 붙어 있기 때문에 미국 시간 기준으로 유월 이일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이제 샤부옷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 이와 같이 이렇게 오십 일째 도달한다, 이걸 강조할 때는 오순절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반월은 유대력으로 셋째 달입니다. 시반월 육 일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토라를 받은 날이고요. 이날이 바로 샤부옷이죠. 그런데요, 성경에는 이 샤부옷에 관한 매우 인상적인 두 번의 사건을 다루는 장면이 나와요. 그 첫 번째 샤부옷은 출애굽기 십구 장인데요.
그 첫 번째 샤부옷은 출애굽기 십구 장 장면이고요. 두 번째 샤부옷은 사도행전 이 장의 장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이해할 때 시간은 서로 다르지만 다른 시대에 있지만 같은 사건이 반복되는 지점을 잘 봐야 돼요. 이와 같이 거울처럼 이렇게 반, 반사해서 서로의 비밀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유대식 성경 읽기의 하나의 원리이면서 우리가 성경을 유대인의 눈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렌즈로 볼 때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예를 들면 시대가 다른 두 명의 유다가 있죠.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와 그 다음에 예슈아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 이 두 명의 유다 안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비밀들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을 개역 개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어, 이게 시반월이죠. 그런데 여기서 번역이 잘못됐어요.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삼 개월이 되던 날은 셋째 달 일 일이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어, 세 번째 달 초하루, 어, 이런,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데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러면 만 삼 개월이 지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이런 번역 오류는 하나님의 시간을 잘 이해하지 못했을 때 나오는 결과예요. 우리말 성경 또는 영어 성경에 이런 번역 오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어, 반드시는 아니지만 잘된 번역, 어, 또 히브리어로 봐야 우리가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십 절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하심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하셈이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네, 여기서 셋째 날은 시반월 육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왜 셋째 날이라고 표현하냐면 십 절에서 오늘과 내일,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걸 앞절의 문맥상 이것을 이해하면 시반월 사 일째와 오 일째를 가리키기 때문에 십일 절에서 셋째 날은 사, 오, 육, 육 일째 되는 시반월 육 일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셋째 날이라고 의도적으로 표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의도가 있습니다. 자, 다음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을 빨아 그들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명령하신 지 삼 일째 되는 날, 이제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시죠. 이스라엘은 산 밑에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고 모세만 올라와라. 자, 모세가 이제 그들에게 그렇게 명령하고 다시 산에 올라서 하나님께로부터 열 말씀들, 십계명으로부터 시작해서 토라의 말씀을 받게 하십니다. 아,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샤부옷에 관한 장면입니다. 모세는 셋째 달 시반월 육 일이라고 하지 않고 셋째 달, 셋째 날이라는 표현으로 워드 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셋째 날이 왜 중요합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페사흐 셋째 날이 초실절이라고 했죠. 무교절 둘째 날, 즉 안식 후 첫날, 이날 오멜 카운트가 시작되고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셋째 날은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창조의 셋째 날과 창조의 여섯째 날은 한 짝입니다. 그리고 셋째 날도 좋았더라 좋았더라 두 번, 여섯째 날도 좋았더라 좋았더라 두 번. 그래서 유대인들은 셋째 날 결혼식을 한다고 했죠. 여섯째 날 아담이 탄생합니다. 이 셋째 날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면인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래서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네, 기독교 신학에서 사도행전 이 장의 이 두 번째 샤부옷 장면을 소위 성령 임한 사건이다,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이 장면에서 떠올릴 수 있는 것은 성령 받은 자들의 가장 큰 특징으로 나타나는 것이 방언을 받는 것이다 라고 이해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맞습니까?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아니에요. 어, 제가 이렇게 단정지어 말하는 한 가지 확실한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언의 종류가 아니기 때문이죠. Foreign language입니다. 외국어예요.
자, 제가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샤부옷에 세계 각국에서 이 샤부옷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론 성전에는 이스라엘에 사는 유대인들도 있었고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주목하셔야 돼요. 이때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날 앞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열한 명의 사도를 비롯한 백이십여 명의 사도들에게 성령이 강력하게 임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베드로가 설교할 때 성전에 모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향해 각 나라의 방언으로 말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사도들이 군중들 사이사이 중간중간에 끼어 서, 있, 서 있었겠죠. 이렇게 서서 각 나라의 언어로 베드로의 설교를 통역해 준 사건입니다. 그 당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히브리어 모국어를 잃어버렸거나 또 원활하게 잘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반드시 통역이 필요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사도들이 방언을 말했다, 다른 언어로 말했다, 이게 아니에요. 이것을 성령이 임한 것과 연결해서 성령 받은 첫 번째 증거로 나타나는 것이 방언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그동안 그렇게 배운 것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방언은 외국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성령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외국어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까? 영어나 일본어가 막 나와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우리가 생각하는 방언은 나도 상대방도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예요. 이게 성령 받은 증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이 임한 것의 본질이 뭘까? 우리가 이것을 잘 이해하려면 이제 그 거울과 같은 첫 번째 샤부옷, 출애굽기 십구 장의 샤부옷 사건을 병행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순절 시내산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토라를 받았잖아요. 즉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토라가 이스라엘 총회에 주어진 날이에요.
그렇다면 두 번째 샤부옷인 사도행전의 사건에서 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어디에서? 시내산입니까? 아니죠. 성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 토라가 성령을 받은 사도들을 통해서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 각자에게 임한 거예요. 다시 한번 누굴 통해서요? 모세 한 사람이 아니라 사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방 지역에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개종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토라가 임한 사건입니다. 이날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사도들은 이것을 통역했습니다. 거기에 모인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그 말씀이 선포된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성령을 받은 삼천 명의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회개하고 돌아온 사건이 바로 사도행전 샤부옷 사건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샤부옷은 방언 말한 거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토라, 하나님 나라의 법이 선포되었다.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생기로 생명의 말씀으로 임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샤부옷이다. 출애굽 시내산에서 샤부옷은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 토라가 주어졌다면 이제 예수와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성전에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온 열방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토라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서 샤부옷 이 오순절은 이스라엘이 그리고 열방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 토라가 주어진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시대가 다른 두 개의 샤부옷, 어, 시대는 다른데 같은 샤부옷이죠. 같은 절기의 사이클 안에 있는 같은 사건이 시대, 시대가 다른 두 지점에서 같이 일어났고 여기에 놀라운 교차점이 발견이 돼요. 자, 모세가 첫 번째 돌판을 받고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져 있습니까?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죠. 어, 이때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상숭배한 이스라엘 삼천 명을 죽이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런데요, 이 일은 훗날 이제 시대가 다른 두 번째 샤부옷, 사도행전 이 장의 샤부옷에 어떤 일로 나타납니까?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삼천 명에게 임하죠. 그리고 세례를 받고 생명을 얻은 사건과 삼천 명이 죽은 사건이 연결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죽이신 삼천 명을 그날 다시 살리시는 장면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두 개의 샤부옷을 우리가 거울처럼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샤부옷에는 토라를 받은 날이기 때문에 말씀을 상징하는 젖과 꿀을 먹는 유대인들의 전통이 있습니다. 실제로 젖은 치즈를 의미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문자적으로 우유와 꿀을 먹는 대신에 달달한 맛이 나는 치즈 케이크나 블루베리 잼을 얹은 치즈 블린츠 같은 음식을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샤부옷 때는 룻기를 읽습니다. 룻기는 보리 추수가 시작되는 페사흐 유월절에 시작해서 밀추수가 시작되는 샤부옷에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샤부옷에 읽도록 아주 가장 적절하게 선택된 책이라는 거죠. 유월절과 샤부옷을 연결하는 이야기 속에 보아스와 이방 여인 룻의 만남과 또 그들의 결혼을 통해서 메시아 계보를 낳는 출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말씀이신 토라이신 예슈아께서 모압 여인 룻을 통해서 이방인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얘기가 바로 룻기입니다. 예슈아, 즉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슈아, 토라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말씀으로 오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 바로 샤부옷이고, 이때 왜 우리가 룻기를 읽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인 거죠. 네, 오늘은 미국 시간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대력 오천칠백팔십오 년, 네, 태양력으로 유월 이일, 유대력으로 시반월 육일입니다. 이 영상을 올리는 기준으로 하면 뭐 오늘 곧 있으면 이제 또 해질 무렵이 되고 샤부옷이 시작되는 시간이 되겠죠. 한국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저는 오늘 룻기를 읽고 묵상할 예정이에요. 물론 내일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즉시 룻기를 온 가족들이 모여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샤부옷을 기억하고 또 샤부옷의 의미를 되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Joshua Tree였습니다. 샬롬.